그래서 아까 메디슨이 여러분들 거기 사이에 끼는 거에 대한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맞죠? 근데 그 사이에 끼는 거 말고 요것도 좀 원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 조금 더 손흥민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요런 거예요. 벤 데이비스가 빠르게 패스를 주게 되고 이 패스가 들어왔을 때 이번에는 손흥민이 어떻게 합니까? 가운데로 싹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디슨이 손흥민에게 정확하게 공간에다가 패스를 해주면서 손흥민이 안으로 이렇게 들고 들어가면서 골대 쪽을 바라보면서 본인의 속도를 살려서 드리블할 수 있는 각이 나온 거죠. 그래서 손흥민이 이렇게 안으로 싹 들고 들어오면서 사실상 페드로 포로가 들어오는 걸 보고 이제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넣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여기 이제 메디슨이 이렇게 계속 끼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중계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메디슨이 여기 좀 그만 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포스테코글루가 메디슨을 이 지역에 끼게 하는 명확한 이유는 있습니다. 그 명확한 이유는 뭐냐면 사실상 아치그레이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메디슨이 여기서 이렇게 벌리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 상대편 수비수들이 고민을 하게 돼요. 아, 내가 아치그레이를 잡아야 되나? 아니면 내가 메디슨을 잡아야 되나? 요 헷갈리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 볼이 만약에 메디슨에게 들어가면 메디슨이 좀 자유롭게 되고 이 자유로운 상황 속에서 손흥민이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했을 때 메디슨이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가져가 줄 수 있게끔 패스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메디슨을 끼게 하는 건데 사실상 이 자리에 끼는 거에 비해 이 빈도수가 너무 낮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메디슨이 저기 끼는 게 굉장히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메디슨이 여기 지금 껴있는 상황에서 벤 데이비스가 빠르게 패스를 주게 되고 이 패스가 들어왔을 때 이번에는 손흥민이 어떻게 합니까? 가운데로 싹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디슨이 손흥민에게 정확하게 공간에다가 패스를 해주면서 손흥민이 안으로 이렇게 들고 들어가면서 골대 쪽을 바라보면서 본인의 속도를 살려서 드리블할 수 있는 각이 나온 거죠. 그래서 손흥민이 이렇게 안으로 싹 들고 들어오면서 사실상 페드로 포로가 들어오는 걸 보고 이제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넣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로가 이거를 퍼스트터치를 잘 하면서 가져가는 그림이 나왔고 사실 이렇게 이쪽 각도 있고 이쪽 각도 있고 셉셉이한테 그냥 패스 주는 각도 있는데, 아니 히샬리송한테 패스를 주는 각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공을 날리는 장면. 그러니까 메디슨을 여기다 끼는 명확한 이유가 진짜 방금은 드러났던 장면이에요. 이게 상대가 라인을 이렇게 네 명 서 있고 앞에 네 명 서 있고 위에 두 명 서 있다 보니까 사실상 공간적으로다가 많이 사이드를 팔 수 없는 상황에서 메디슨을 활용해서 손흥민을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가져가게 만드는 장면. 손흥민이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가져가서 여기 공간에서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플레이하면서 할 수 있게 하는 요 장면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요 장면만큼은 포스텍이 메디슨을 저기다 끼는 이유가 명확하게 나왔던 장면이에요. 근데 이거를 경기 도중에 진짜 자주 시도합니다. 메디슨이 낄 때마다 손흥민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데 손흥민이 안으로 들어갈 때마다 메디슨이 계속 공을 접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메디슨이 저기 끼면서 손흥민은 그냥 벤 데이비스한테 다이렉트하게 공을 받으면 훨씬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자꾸 메디슨이 여기 껴서 일로 접어 또 일로 접어 계속 접기만 하다가 결국 백패스를 해버리니까 손흥민 입장에서는 공도 못 받고 답답해지고 메디슨이 여기 끼는 이유가 사라지는 장면이에요. 근데 어제 이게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벽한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장면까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포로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죠. 페드로 포로의 아쉬워하는 장면. 그 다음에 히샬리송은 얘를 보면서 야, 니는 어떻게 그걸 못 넣냐 이렇게 보여주는 표정이 있고, 포스테코글루도 표현을 잘 안 하는 감독인데 포버지도 믿을 수 없다. 아, 진짜 오른쪽 백 바꾸고 싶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페드로 포로도 아, 두 손을 모으면서 아, 한국 팬분들한테 또 욕먹겠다. 아, 문도그가 유튜브에서 또 무슨 말을 할까. 아, 이제 걱정을 하는 표정. 허나 우리의 페드로 포로 뭐합니까? 아, 활짝 웃으면서 흥민이 형한테는 사회생활을 잘해요, 여러분들. 아, 형님 공 좋았어요, 형님. 아, 형님, 형님이 못한 게 아니에요. 내가 못한 거지 하면서 따봉을 날려주고 있는 우리 페드로 포로. 아, 건치예요, 우리 포로. 아, 그래서 수염을 밀었잖아요. 훨씬 보기 좋아요. 괜히 성적 안 나고 있다고 딥한 척 하려고, 원래 까불인데 좀 딥한 척 하려고 수염 안 밀고 있었는데 수염 밀고 나오니까 훨씬 난 것 같아요. 요런 장면도 나오죠. 이번에는 메디슨이 안에 들어가 있는 장면이 나오죠. 가운데 지역에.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맨투맨을 다 할 수밖에 없게 되고, 여기서 벤 데이비스한테 공이 갔을 때 손흥민에게 요 패스가 들어오면 사실상 수비가 달려붙을 거고, 요런 패스 들어왔을 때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손흥민이 요렇게 뒷공간을 뛰는 혹은 앞으로 받으러 나오는 히샬리송을 보면서 요렇게 돌려쳐서 이 리턴 패스를 받은 다음에 히샬 빠져나가면 히샬한테 볼 넣어주고 본인이 뛰어들어가서 크로스 먹을 수 있는 장면, 요게 나오고, 아니면 상대가 끌려 나오는 게 보이니까 순간적으로 뒷공간 침투하면서 공 뒤로 받는 장면, 요거를 노릴 수 있는 각이 나온다는 겁니다. 마지막 장면 여러분들 하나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디슨 관련해서. 그래서 아까 메디슨이 여러분들 거기 사이에 끼는 거에 대한 이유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맞죠? 근데 그 사이에 끼는 거 말고 요것도 좀 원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 조금 더 손흥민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요런 거예요. 지금 이날 얘네가 보면은 언더래핑을 많이 안 나간 경기예요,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이렇게 킥을 길게 했을 때 요렇게 네 명이나 남아있으니까 비교적 안정적이죠. 킥이 요렇게 올라왔을 때 헤딩으로 떨궈주니까 벤탄쿠르가 줄 수 있는 옵션이 훨씬 많아집니다. 이렇게 많아졌는데 여기서 포로에게 이제 공이 가요. 포로한테 공이 갔을 때 포로가 킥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포로도 장점이 이 킥이 나쁘지 않다는 거야. 근데 이 지역에 포로가 서 있으면 본인이 좋아하는 이 킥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사실 본인도 좀 좋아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underlapping을 조금만 자제하게 해주고, 이런 장면이 굉장히 귀한 장면인데 어떤 장면이냐, 메디슨이 요런 장면에서 요길로 계속 끼기보다는 포로가 공을 잡았을 때 메디슨이 이렇게 띄워주니까 순간적으로 이 풀백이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이 풀백이 끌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 풀백이 이거를 신경 쓰고 뛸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 킥이 정확하지 않아서 센터백 혹은 풀백이 헤딩을 떨궈주면 이거는 손흥민이 잡아서 일 대일을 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 메디슨이 이렇게 띄워주다 보니까 이 풀백이 어떻게 됩니까? 순간적으로 야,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는데 하고 이 선수가 메디슨한테 끌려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 얘가 메디슨한테 끌려가게 되면 손흥민을 보고 반대전환 킥이 애초에 나와서 여기서 손흥민이 치고 들어가면서 크로스 혹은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히샬리송이나 솔랑키가 경기를 뛰어도 원래 여기서 포로가 공을 잡고 있으면 얘네들이 손흥민이 공격수 뛸 때도 똑같아요. 이 가운데 서 있기보단 이 선수들이 주로 어디로 가냐면 여러분들, 이 선수들이 토트넘도 약간 은근히 false nine처럼 뛰거든요. 요런데 자꾸 내려와서 공을 받아요. 이해 가시죠? 요런데 내려와서 공을 받아. 그럼 이렇게 내려와서 공을 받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공을 받을 때 센터백 둘은 어차피 상대편은 여기 이렇게 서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메디슨까지 계속해서 요런 데로 내려가니까 결국 위에서 타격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구장창 뒤에서만 볼 돌리면 뭐하냐는 거야. 이렇게 좀 쉽게 뛰어들어가 주면서 이 볼을 받아내고, 이 볼을 받아내서 득점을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축구가 여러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축구가 다양한 루트가 생기기 때문에 훨씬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밖에 없다. 히샬리송이 내려오거나 솔랑케가 내려올 때 그에게 끌려나가는 것 때에 누군가 침투한다는 거. 그래서 메디슨이 정말 딱 타이밍에 맞게끔 손흥민이 딱 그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될 때 껴주는 거라면 저는 찬성. 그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더 많이 띄워주는 게 오히려 토트넘에도 좋고 손흥민에게도 좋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